도착!
하나, 둘.
안녕.
엄마 여기야! 어! 엄마 여기.
아.
여기 뒤에 봤어?
짠! 언니 사진 달려온다, 달려온다!
또 새세리 민트.
오.
가지를 반 잘라버리고 싶어. 아, 엄마. 아, 그럼 더 더워. 내가 여기 갖다 놓.
뭐 먹으러 갑니까?
야키니쿠.
야끼니쿠!
소고기, 소고기.
아유, 차가 안 다녀서 좋다야.
소고기!
오, 진짜 다리 뭐 저래?
다, 저기야, 구름 있어서 그래.
응, 그건 다 알지.
다리, 다리. 이야. 아주 조용한 동네입니다.
그래도 요만큼만 돼도 조용해.
<gasps> 그러니까 너무, 진짜 너무 더웠어. 차도 없고 사람도 없어. 어?
알았어.
여기는 되, 이거 되게 저 홍콩 택시 같이 생겼다.
어, 빨간 택시가 음, 있는 브랜드가 있거든?
일본도 빨간색이구나. 어.
일본은 제일 오래된 브랜드는 엠케이 택시야.
엄마가 엠케이를 알더라? 그 하트 모양.
어? 어.
그게 엠케이 택시거든?
그거 엠케이 택시는 유명해.
어.
아니, 그거 엄마가 아는 거야. 거의 다 왔습니다, 엄마.
거의 다 왔습니다.
엄마가 이제 슬슬 얼마나 더 걸어야.
아니야.
규 라쿠테이? 규 라쿠테이.
어.
어허. 음.
오, 뭐가 많네, 사인이.
내가 맞은편에 앉을게.
어, 사람 많은가 보다 여기.
와.
좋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따뜻해. 오, 김이 막 펄펄. 오. 짠! 나는 영상으로, 언니는 사진으로.
오케이.
음.
어우, 진해. 어우, 맥주가 진해. 진해.
맛있어?
체코에서 먹은 맥주 맛있어.
아. 뭐 한다고?
오.
체코 생맥주가 맛있더라고. 흑맥주.
아.
아니, 거기가 그렇게 맥주를 물처럼 마신다며?
제일 많이 마셔.
아니, 근데 거기 거품을 이만큼 주던데. 그래? 아니, 어.
거품 그 술이 또 따로 있더라고.
어.
오, 천엽, 여기도 천엽 먹네?
천년. 응.
오, 어, 그, 아, 예, 아니, 아니.
어, 어.
그냥 한번, 인서트 한번 찍을게요.
어, 예, 예.
<laughs> 오, 맛있겠다.
뭔가.
우와. 어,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고 있어. 와우.
아, 이거 해주나?
아하. 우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를, 이거를 섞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앞접시에 덜어서 먹, 먹고 내가 이제 고기를 고를게.
와. 우와.
이거는 소혀입니다.
우. 오.
이건 소혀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파를 넣어요.
오.
요새 이게 유행하는 스타일입니다.
어.
그래서 어.
돌돌 말어?
음. 오, 맛있겠다.
응, 게를 접는 게 나을 것 같아. 게를 접어.
그치?
응, 응.
아, 얘가 좀 덜 익어서.
어, 메롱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들이어도 돼. 응, 됐어. 응, 좋아.
우와.
엄마 여기 찍어서 자, 먹어봐. 접시를 응, 들고.
음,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쫄깃쫄깃해. 너무 많이 구우면 안 돼.
그럼 저도 먹을 준비를.
응.
고마워요.
한잔 찍어야 돼.
응? 그래, 엄마. 이건 엄마 거니까 내가 좀 더.
아, 엄마 지금 먹으면 돼?
아니, 네 개 있으니까 엄마가 마지막 거 먹어. 안 먹어도 돼.
음? 음.
이건 뭐야?
이거 레몬.
아,
어.
이거 소금 간이 돼 있네. 되게 맛있다.
맛있어?
이게 지금 뭐라고?
혀, 혀. 이게 다 혀거든?
아니, 이거 파.
응, 응. 이게 무, 무설 모듬이야.
아? 아, 진짜?
응.
이게 다 혀라고 합니다. 우와. 어, 이건 또 뭐야?
아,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소는 진짜 우리한테
다 주는 거야.
다 주는구나.
뼈까지.
뼈까지. 한국은 뼈까지.
근데?
아니야, 이거 써. 이거 이거.
자, 이거 스테이크 같은 느낌으로다가 먹어봐.
와.
맛있어? 엄마 맛있어.
음!
Good이에요, good.
음. 뭐야, 이거? 맛있다. 되게 고소한데? 방금 거?
그랬어? 근데 나도 무슨 부위인지 몰라, 이거.
그치? 그러니까 이게 언니가 일본어로 알지만 그 소의 그 부위가 우리나라의 뭐 안창살을 이렇게 하는 건
이게 좀 아, 이거 진짜 좋다.
그러니까 내가 그 소리 한 거야.
어, 이거 너무 내 맘대로 쓸 수 있는데 너무 자유자재로. 이거 아마
아니, 그래서 내가 이런 거를 샀어.
엄마 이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그거야? 핀셋?
어, 누가, 누가, 누가 이거를, 이런 거를 가지고 먹는 걸 봐가지고. 그리고 이걸, 이런 걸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라면 먹방하는 게 되게 유행이었거든? 근데 이, 약간 이제 살짝 이렇게 꺾였나? 어, 어, 그, 그 뭔지 알지?
그치, 그치, 깨끗해, 이거는.
응, 맞아, 맞아.
핀셋 같은 거.
근데, 어, 근데 그 끝에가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되게, 되게 잘 빠져나가.
아, 이거 딱 좋네.
어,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싼 걸 사서 그런가?
그, 그것도 아무거나 사면 안 되는가 봐. 다 똑같이 생겼지만.
그러니까 내가 싼 걸 사서 그런가 봐.
걔들은 이것도 맞췄을 수도 있어.
이 집에서?
음.
나는 고깃집 가면 잘 드는 가위가 샥샥
맞아, 맞아. 하나 갖고,
아야.
잘리면 그렇게 그 그렇게 그 가위가 탐나더라.
하나, 하나 갖고 오고 싶지.
맞아. 아마 그거는 비싼 걸 쓰겠지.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근데,
나도 그래.
그래서 그 오복 가위? 오복 가위라고 가위 날이 요렇게 생긴 게 있어.
맞아.
어, 그게 이제 그런 가위계의 약간 그런 건가 봐. 좀 고깃집에서 많이 쓰더라고. 그거 한번 갖고 다녔다?
근데 아주 비싼 걸 걔네들이 못 쓰는 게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그러겠어? 비싼 건 아니야.
가져가더라?
비싼 건 아니야.
진짜? 야, 음식점에서 가져가는 사람들 되게 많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상식적으로 그게 말이 안 되는
어, 어,
어, 비싼
소리지만
어.
건 아니야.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
어, 잘 되니까 챙겨가야지. 우리 집에서 써야지.
오,
어,
이렇게?
이거 하나 없어져도 모르겠지.
그러니까, 그렇겠지.
헤헤. 이런 사람들 되게 많다고.
그렇지. 맞아.
진짜
그러니까 비싼 거는 걔네들이 안 써.
우리
음.
가져갈까 봐.
상식으로는 마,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
그 우리도 아 저거 하나 갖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일단은 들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걸 실행에 옮기는 놈들이 또 있다고. 그러니까 비싼 거는 안 가져간다.
진짜 없어진다더라. 이런 것도 가져간대?
에?
그치? 까고 간대.
빨리 빨리 빨리. 이제, 이제 먹어야 돼, 먹어.
되고 안창살도 어 찍어서 많이 먹거든.
어, 요거 찍어서 요거 소스를 먹으니까 맛있네.
어 어. 괜찮지?
어. 아, 거기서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저 이, 이쁘게 먹을 걸.
방금 전에 잠깐 끊었었어.
<laughs>
괜찮아. 아니, 근데 그,
어차피 얘가 다 잘라. 괜찮아.
안 자를.
아,
일본에 오면 호르몬이라는 게 있는데 들어봤어? 그러니까 일본식 곱창 약간 그런 게 있거든?
응.
한번 한번 맛볼래?
안 먹어봤어.
응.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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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래? はい、一つと
はい、角ハイボールがお一つ。
はい、ホルモン盛り合わせ。
ホルモンが、ホルモン盛り合わせがお一つ。
盛り엄마 내가 하이볼 시켰으니까 내 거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어? 시켜봐.
아, 엄마 맛만 봐도 돼.
알았어.
A few minutes later.
아, 내가 진짜 아, 내가 잘 타는데 이거.
어리버리 맛인데?
내가 하이볼 진짜 잘 타는데.
뭔 맛인지 모르.
저 자세 지금 자세 아주
나는 별로 안 좋아해.
내가 내가 겨울에 한국에 가서 엄마 하이볼 타준다.
아니 지금 하이볼 하나 있다며. 그걸로는 못 하는 거야? 거기다 물 해.
아, 그거 그냥 먹으면 돼, 엄마.
그러면
맥주처럼.
그거는 이 타져 있는 상태로 캔으로 한 거야.
음, 근데 몇 도야?
맥주처럼. 구 도. 근데 이제 원래는 맥주랑 비슷한데 우리는 좀 센 걸 샀어.
맥주는 육, 육, 육 도, 칠 도 아니야.
아니 아니. 우리가 좀 센 걸 샀다고.
맥주는 한 맥주 엄마 사, 오 도지 사, 오 도.
구 도짜리를 샀다고.
사, 오 도는 아니고 오 점 오 도 정도.
아 그거밖에 그거밖에 안 돼.
오 점 오 도는 이제 유럽 맥주가 그렇고
우리나라 거. 오 점 오 도가 우리나라 어
응.
우리나라 맥주는 한 사 도 정도, 사
우리나라 거는 안
그것밖에 안 된다고?
도밖에 안 돼.
돼.
아, 거기다가 자꾸 소주를 타 먹으니까 그게 이제 헬까닥 가는 거지, 사람이.
진짜? 아, 그런 거야? 내가 요번에 가서 봐야지, 안 또. 몇 도인가?
아, 또, 어, 엄마 되게.
엄마 사 해봤자 아니야.
오 점 오 도까지 내가 본 거 같은데?
그게 센 거라고 우리나라에서. 그 보통 한 사 점 구 도? 사 점 칠 도?
얘는 뭔, 뭔 맛인지 모르겠어.
알았어. 아, 알았어. 너 엄마한테 별로 추천을 안 해도 돼. 어, 마음에 들기 진짜 힘들어.
맞아.
맨날, 맨날 소주를 한 잔.
그래서 언니 내가 무슨 얘기를 들은 줄 알아? 그래서 옷을 안 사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어 이건 어디서 났어? 어제 내가 입은 그 남방
어, 어.
응, 응.
그저께 입은 거 그걸 보고 어 이건 어디서 어디서 났어?
그, 그건 마음에 들던데?
이러더니 아 예쁜 건 지만 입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laughs> 내가 아니 응. 아주 가슴을 치며 우라통이 터질 뻔했어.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말하는 거야?
아, 친구들한테 그렇게 말 안 하지.
그지? 어, 그러면 다행이지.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말하면?
아이, 친구들한테 엄마 젠틀하지.
Sorry, I missed this one.
어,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얘는 좀, 조금 더 구워도 돼.
아, 얘는 완전 익혔은 것 같아.
얘는, 얘는, 얘는 내장이라서.
어, 완전 익혔어. 엄마 먹어보면 알아. 어, 얘가 양 같다. 어, 얘, 얘, 아, 조금 더 구워.
근데 이제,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해. 얘는 오래 해도 돼.
음.
엄마 매실주 하나 먹어볼래?
걔 받아서 싫어.
다 싫대.
난 술 단 건 진짜 싫어.
엄마, 나도. 그게 엄마한테 온 거구만?
술 단 건 안 먹었으면 안 먹었지 안 먹어.
그래.